Hola, 안녕하세요. 일반 소비자입니다. 예전부터 서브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일반 카메라는 너무 비싸고 액션캠도 괜찮겠다는 생각에 고민하다가 인스타 삼백육십 알에스 포케이 광각 에디션을 구입하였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풀 패키지 에디션을 구입하고 싶었지만 가격이 많이 비싸고 뭐 필요하면 나중에 렌즈만 추가로 구입하자는 생각에 이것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이 인스타 삼백육십 one RS 포케이 에디션은 삼십팔만 구천 원이고요. 추가적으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invisible selfie stick 삼각대, 보호필름을 추가하여 총 사십사만 구천팔백팔십 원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이 년 만에 출시인 만큼 새로운 모델이 나오길 바랬었는데 전작인 인스타 삼백육십 원의 성능 향상 버전이라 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인스타 삼백육십 one RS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Vamos! 상자를 열면은 포케이 부스터 렌즈, 알에스 코어, 배터리. 이 배터리 용량은 천사백사십오 밀리암페어고요. 약 이십일 퍼센트 용량이 더 늘었다고 합니다. 그 밑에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 인스타 삼백육십 스티커, 설명서, 렌즈 닦기, mounting bracket, 자, 먼저 알에스 코어와 포케이 부스트 렌즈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에 보면 촬영 버튼, 전원 버튼, 뒤쪽엔 액정 화면이 있고요. 포케이 부스트 렌즈 조리개값은 에프 이 점 사입니다. 그 아래쪽엔 접촉 단자가 있고요. 옆으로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이렇게 뜯으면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있습니다. 이 알에스 코어 렌즈 분리 방법은 그냥 당겨서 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돌려서 끼울 수 있고 또 반대로 돌려서 어, 끼우면 됩니다. 배터리는 단자에 맞게 밀어서 끼워 넣으면 되고요. 자, 배터리 연결하니까 전원이 들어옵니다. 언어 설정 영어부터 자, 한국어. 인스타 삼백육십 앱을 설치한 후 카메라를 연결. 자, 이왕 전원이 켜졌으니 터치 방법과 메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 중앙, 좌에서 우로 또는 우에서 좌로 밀면 촬영 모드가 나타납니다. HDR 사진, 인터벌, 나이트 샷, 스타랩스, 부스트, 파노라마 모드, 루프 촬영, 슬로우 모션, 타임 시프트, 타임랩스, Active HDR, 동영상, 사진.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바로가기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살펴보면 밝기, 화면 잠금, 안정화 레벨, 씨씨등 on off, 그리드, 자동 화면 회전, 음성 제어, 퀵캡처 설정입니다. 아래에서 위로 밀면 갤러리가 나오고요. 이곳에서 찍은 영상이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숫자가 있는 부분을 터치하면 해상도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면 우측 끝에서 좌로 밀면 컬러나 아이에스오, 화이트 밸런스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Q는 촬영 모드 퀵 메뉴 버튼이고요. 이곳에서 자주 사용하는 메뉴들을 설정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플러스 버튼은 줌을 사용할 수 있는 확대 축소 버튼입니다. 초광각, 광각, 리니어, 협각. 디자인은 성능 업그레이드 버전인 만큼 크게 바뀐 것은 없고요. 전면에 스피커 구멍이 작아진 것과 전면에 마이크가 추가되어 총 세 개의 마이크가 지원되고 코어 모듈의 무늬가 빗살 무늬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mounting bracket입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원터치로 한 번에 열리고요. 옆으로 슬라이드 방식으로 끼워 넣고 닫으면 끝입니다. 자, 이 상태로는 오 미터까지 방수가 된다고 하였고요. 브라켓을 착용한 상태에서도 옆을 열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사분의 일 인치 어댑터입니다. 이렇게 끼워서 돌려주면은 쉽게 장착이 가능하고요. 이 사분의 일 인치 어댑터는 다른 사분의 일 인치 액세서리들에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브라켓에 보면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항상 이 브라켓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브라켓은 장시간 녹화할 때 열을 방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쓰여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 시 색감은 비비드가 가장 높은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Active HDR 모드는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지만 색감도 괜찮고 좀 더 디테일하게 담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파노라마 모드로 찍은 영상은 그냥은 사용할 수 없고 꼭 인스타 스튜디오를 거쳐야 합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스튜디오의 안정화 기능을 적용한 영상과 적용하지 않은 영상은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동영상 촬영 시 Flow State 모드에서 흔들림을 정말 잘 잡아주었고요. 주변이 막힌 것보다는 주변이 넓은 곳에서 촬영할 때가 영상미가 더 좋았습니다. 사진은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사천팔백만 화소로 찍어보니까 나쁘지 않게 잘 나왔습니다.
야간 촬영 시에도 조도가 낮지 않은 곳에서는 괜찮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조도 환경에서는 아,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였고요. 먼 곳에 야경을 찍을 때는 단점이 장점이 되었습니다. 수중 촬영은 테스트용으로 한번 찍어본 건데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고요. 촬영 후에는 방수가 잘 되었는지 캠을 분리해 보니까 마운트 브라켓 앞쪽 이 사이에 물이 좀 들어갔고요. 사이사이에도 물이 들어가긴 했습니다. 물이 이 부분까지 들어왔지만 그 후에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고요. 마운트 브라켓 사이에 들어와 있던 이 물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자연적으로 건조가 되었습니다. 자, 인스타 삼육공 one RS 포케이 에디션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포케이 에디션이라 거의 포케이 영상을 위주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지금도 역시 삼육공 원 알에스를 가지고 촬영 중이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구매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앞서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마이크 성능도 괜찮더라고요. 자, 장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이 제일 저렴한 포케이 에디션으로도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다. 식스케이 파노라마까지 촬영이 가능하다. 가성비가 좋다. 두 번째, 모듈형이기 때문에 필요한 것만 따로 구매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 세 번째, 인스타 삼육공 스튜디오 앱을 사용하여 피씨나 휴대폰에서 손쉽게 편집을 할 수 있고 엠피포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바로 사용을 할 수 있다. 네 번째, 성능도 괜찮고 이 손떨방 성능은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수평 잠금 기능은 정말 신기했습니다. 단점 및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수평 잠금 기능을 사용하려면 포스트 모드로 촬영을 해야 하고 엠피포로 출력되기는 하지만 인스타 삼육공 스튜디오를 거쳐야 하고 화각이 좁아집니다. 귀차니즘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사용을 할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도들은 칭찬을 받을 만합니다. 두 번째, 야외에서 사용 시 뭐 손에 이물질이 묻어서인지 액정에 이물질이 묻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터치할 때 좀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정리하면 괜찮은 액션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인스타 삼육공 원 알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굳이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액션캠이 없는데 액션캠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 외 다른 일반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강력한 성능의 휴대폰이 있기 때문입니다. 용도에 따라 액션캠이 더 좋을 수도 있지만 그 외에는 휴대폰 카메라 성능이 더 월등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